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동영상을 한번 찍고 있습니다. 칠월 이십일일 날 오후 한 시에 장영우 조합장이 전 조합, 장영우 조합원이 전 조합원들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냅니다. 거기에서 이제 사건 번호 이렇게 두 가지를 소개하면서 이게 모두 혐의 없음으로 끝났다. 그래서 모든 사건이 혐의 없음으로 종결되었다라는 거짓말 문자 메시지를 보냅니다. 그런데 착각하시지 말고 일단 요 두 사건에 대해서 혐의 없음이 떨어진 건 맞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조정모 측에서 어떤 사건으로 고소를 했길래 어떻게 진행이 됐다는 얘기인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그 부분을 설명을 드리려고 이 사-, 찍고 있고요. 이게 도저히 글로서는 설명이 안 되더라고요. 일단 그 아까 거기 두 가지 인용했던 것 중에 장영우 양미경 씨에 대한 게 있고요. 사건 번호가 이공일구 년 형제 오오사삼사 이렇게 두 개가 이-, 둘 중에 하나죠. 두 번째 건입니다. 이게 이제 이천십구 년 칠월 팔일 날 처분이 났고 이 통지가 이 칠월 중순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각각 혐의 없음 증거 불충분으로 났어요. 요거는요, 뭐냐면 죄는 있는지 없는지 모르 헷갈리는데 증거가 불충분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증거가 보완이 되면 다시 이거를 고소할 수도 있는 건입니다. 자, 이게 이제 저희가 고소했던 건인데요. 이상복님, 이상재가 장영우, 양미경 씨를 고소한 거죠. 그래서 고소 취지에 보면은 업무상 배임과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위반 혐의 두 가지로 고소를 했습니다. 업무상 배임에 관해서 이렇게 쭉 써 있는데요. 이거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양창하고 지장물 철거 및 이실, 이설 계약을 오십이억에 체결했잖아요. 사십칠억 더하기 부가세 십 퍼센트, 그리고 상기 금액 중인 십 퍼센트인 사억 칠천 더하기 부가세를 오억, 오억 이천만 원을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사일 날 지급을 완료했습니다. 근데 요 지급 완료한 걸 보고 제가 이제 이해가 안 됐어요. 왜냐하면 저희 조합의 예산 회계 규정에 보면 용역 계약금은 용역 개시 삼십 일 전에는 지급을 하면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설사 계약을 했더라도 돈을 주면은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지장물 계약은 계약서에는 사십칠억의 총액으로 작성되어 있으나 세부 내역은 일, 이, 삼, 사 각각 네 개의 계약으로 쪼개져 있습니다. 그래서 철거공사가 이십일억, 이설공사가 이 점 팔억 원, 구 점 오억 원, 십삼 점 칠억 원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크게 사십칠억이 더하기 십 퍼센트 오십이억으로 하나의 계약이지만 세부로 들어가면 각기 다른 계약으로 되어 있고 각각의 계약의 대금 지급, 여기 각각 어떻게 어떻게 지급한다 있잖아요. 요거는 해당 공사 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계약금으로 주게 돼 있어요. 그러면 사억 칠천만 원은 어떤 공사라더라도 이십 퍼센트의 계약금을 볼 수가 없습니다. 지장물 철공사 이십일억의 계약금이면 사억 이천이잖아요. 사억 칠천이 아니고. 그럼 요거하고 요거하고 더했다? 그래도 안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고소장에 이렇게 씁니다.
철거 자체가 이주가 완료된 이후에 작업에 착수할 수 있는 것이고, 그렇죠. 더구나 이설 공사라 함은 일단 철거를 한 이후에 말 그대로 옮겨서 설치한 것으로서 이와 같은 공사가 금전이 지급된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사일부터 삼십 일 이내인, 아까 제가 삼십 일 이내인 대금을 지급할 수 없다고 했잖아요. 이천십구 년 일월 십삼일 이전에는 개시될 가능성이 전혀 없다 할 것입니다. 더구나 각각의 공사 계약금도 십 퍼센트가 아닌 이십 퍼센트로 되어 있는 바 도대체, 도대체 이 사억 칠천만 원의 계상 근거를 추정할 수가 없습니다. 방법이 없어요. 예산회계 규정의 계약금의 지급에 대해서 그 지급 시기에 제한을 둔 이유는 용역을 계약한 업체가 금원을 지급, 예를 들어 돈을 받았어요. 이후에 망해버려요. 그러면 조합원이 금전적인 손실을 보게 되죠. 또 사업비의 경우 시공사에서 우리가 돈을, 있는 돈을 그냥 쓰는 게 아니잖아요. 빌려오는 겁니다. 그게 유이자예요. 유이자로 차급을 하는 금, 차, 차입을 하는 금전으로 지급하는 바 그 기간 동안의 이자 비용, 이게 이자가 실제로 저 시공사하고 다 협정이 돼 있어요. 를 최대한 적게 하기 위함 등의 목적인데 피고소인 장영우 양미경이죠. 해당 금전을 조합의 규정상 맞지 않는 방법으로 미리 자의적으로 집행, 이 자의적으로 집행을 참 자주 하죠. 장영우 양미경 씨가 자, 자주 함으로써 조합원들의 재산상의 손해를 보게 하였으며 아울러 금전 전체를 손해볼 수도 있게 하는 위험에 맞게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참고로 조합자금의 자의적인 집행은 상습범은 없답니다. 이게 배임은 상습범이 없대요. 폭행, 폭행이나 그 저기 절도는 상습범이 있는데 배임은 상습범이 없다고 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고소를 했어요. 그러면 경찰에 가서 저, 저 피고소인 진술을 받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장영우, 양미경 씨가 검찰에, 그 경찰에 가서 이제 변명을 해요. 근데 변명을 제가 어떻게 했는지 알아봤더니 요렇게 변명을 합니다. 지장물 철거를 지장물의 실제 철거만이 실제 작업의 착수가 아니다. 그럴 수 있죠. 지장물의 철거 계획을 수립하기 위해서는 지장물 현황 조사를 해야 하고, 그죠? 현황이 어떻게 되는지 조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아 저걸 어떻게 어떻게 철거를 해야 되겠다. 이것도 맞는 얘기입니다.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업체가 이것을 실시하기 때문에 작업의 착수로 보고 계약금을 지불했다. 어 이거 맞는 얘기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제가 파악을 못했을 수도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양창이라는 회사가 지장물 철거를 하고 이설을 해요. 그러면 지장물에 대한 현황 조사는 누가 해야 되죠? 양창이 해야 됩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전에 제가 발견한 게 있어요. 이천십칠 년 팔월 십칠일 날 우리 조합이 한 용역계약서입니다. 우리 조합하고 대산측지라는 데가 하죠. 어, 그런데 제목이 크게 보면 신림 이 구역 지장물 공공시설물 현황조사 용역입니다.
자, 이천십칠 년에 이미 했어요. 대산 측지가. 근데 아까 얘기했죠. 경찰에 가서 양창이 이 작업을 착수했으니 계약금을 줘야 된다라고 변명을 한 거예요. 이게 맞습니까? 안 맞죠. 이때 계약에 천구백만 원 돈을 팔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까지 계약에 했던 용역에 대한 대금으로 이미 했고 지급을 했습니다. 이거 아마 조합에 가서 이 용역 결과물을 열람, 열람복사해 달라고 하면 해줄 거예요. 우리 조합에 지장물이 어떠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현황 조사를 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거 철거하고 이설공사하는데 오십이억 원 준다고 하죠. 그게 얼마나 터무니없는지는 지난 사월에 모든 걸 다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자금의 자의적인 집행인가요? 아니면 적정한 지급인가요? 자의적인 집행이죠. 진짜 자기 마음대로 한 겁니다. 내 마음에 들면 돈을 빨리 주는 거예요. 양창이 얼마나 이뻤으면 좋겠습니까? 내 돈 아니니까. 자, 그러면 자금의 조기 집행의 피해는 누가 보나요? 당연히 조합원이 보죠. 자, 그런데 이렇게 조합원이 피해보는 게 너무나 명확한데도 경찰과 검찰에서는 이것 때문에 장영우나 양미영을 벌금을 때리거나 징역을 보낼 정도는 아니다. 왜냐면 설사 벌금이 백만 원이 됐든 백오십만 원이 됐든, 왜냐면 이렇게 벌금을 일단 맞게 되면 전과자가 돼요. 그러니까 법은 최소한을 거로만 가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런 사항을 벌금이나 징역을 보낼 정도는 아니니 조합원들이 스스로 해결해라는 얘기예요. 이 조합원들이 스스로 해결해라, 이거는 사실은 구청도 똑같은 얘기를 하, 많이 하는데, 그렇게 니들이 생각할 때 장영우 조합장이나 임원들이 잘못한다면 해임을 하면 되지 않냐. 이, 저기 조합 회의를 총회를 통해서 해임을 하면 되지, 그걸 왜 구청이나 경찰한테 가져오냐. 그걸 당신들이 알아서 해결해라. 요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며칠 해임을 했어요. 근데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구청이나 경찰이 아무 말 안 하는데 당연히 문제가 없는 거 아니라 그렇게 말씀드릴, 말씀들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고요. 실제로 문제가 많이 있는데 경찰도 그렇고 구청도 그렇고 조합원들이 알아서 해결할 수 있는 해임이라는 방법을 해서 해라. 이쪽에 가져오지 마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 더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그 동네에 오래 사는 동네에 있는데 할아버지가 지나가고 청소년이 지나가요. 근데 청소년이 그 할아버지 앞에서 담배를 쫙 피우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할아버지가 그 청소년한테 막 뭐라고 할 수도 있겠죠. 옛날 같으면. 딱 그랬는데 그 청소년이 갑자기 어디다 대고 쌍소리를 해요. 뭐 개새끼 소새끼 막 이럽니다. 그러면 이 할아버지는 그 소리가 자기한테 대고 하는 소리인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 할아버지는 그거를 경찰에 가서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저 애를, 젊은이를 모욕죄로 처벌해 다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청소년이 경찰에 가서 나 저 할아버지한테 한 거 아니다.
라고 황당한 답변을 해요. 그러면 그 청소년이 처벌이 될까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청소년이 그 할아버지 했다는 확증이 없잖아요. 그러면 그것도 무혐의 처리가 됩니다. 자, 법은 최소한의 걸 가립니다. 하지만 아까 그 청소년이 그 할아버지한테 잘못했다고 우리는 다 인정하죠. 이것도 똑같은 경우입니다. 경찰이나 검찰에서 무혐의 증거불충분했지만 자금을 조기 집행하면서 자의적으로 집행한 게 맞아요. 그것 때문에 조합원들한테 피해를 준 게 맞고 그걸 상습적으로 하는 사람들이고, 자, 그런 정황이고요. 그러니까 두 번째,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 위반은 뭐가 문제가 돼서 제가 고소를 했는지는 또 시간을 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